왔다. 주철 씨 왔다. 그, 축하합니다. 역시
우와! 야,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.
아, 자, 제일
오늘은 여유 있게 하는 거야.
아이,
지금부터 이 점 오 킬로그램,
삼 킬로그램 되겠어.
삼 킬로그램 되겠다. 양파망 없다고?
양파망이 없어.
아니, 최부장 오는데 씨 양파망을 한 백 개는 준비했어야지. 아유, 나.
저 큰 망밖에 없어. 큰 거 잡아야 돼.
아, 큰 거. 오케이, 괜찮아. 그럼.
저거 들어갈 만한 거 잡으면 놔줘야 되잖아.
안 잡을라 했더니, 아, 그, 그것밖에 없다고?
거기 들어갈 만한 거 잡으면 놔줘야 돼.
지가리 배 다치는 거.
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오라 그랬잖아.
예. 그러니까.
근데 왜 안 나와? 어?
어제 비가 와서 그런 거.
또 핑계가 또, 또 아이고, 참.
<laughs> 다 준비돼 있죠, 핑계가. 한 다섯 가지.
수온은?
수온은, 어우, 수온도 엄청 많네.
수온도 낮다고?
예. 봐봐요. 배들 다 일로 다 왔잖아요. 밑에서도 다 오고.
빨리 저 문어 대가리 위에다가 딱 배 대, 빨리 가서.
예. 이렇게,
어디? 보여?
예.
근데 진짜 여기서 딱 잡히면 앉아. 어? 진짜 여기서 딱 잡혀보.
야, 이거 올라타질 않네.
야, 저, 저 지가리 하는 실력으로.
오.
아, 다 보이는구나, 선장은. 그런 게. 바닥 걸림이 엄청 심하네.
그렇죠.
동해 피문어 낚시 꿀팁이라 그럴까?
예.
어떤 비법, 꿀팁을 하나 알려주세요. 동해 피문어 낚시 어떻게 하면 잘 잡는다.
꿀팁이요?
네.
계속 타야죠.
아, 배를 계속 타라고?
예.
아, 그거는 피문어 낚시 꿀팁이 아니라 그 데미호 그 영업 꿀팁인데, 영업 돈 버는 방법.
예. 예. 아예 아니죠. 많이 타야 잘, 많이 타야 잘 잡지.
아, 많이 타라고, 많이 와서 많이 타라고.
예. 예.
아, 그런 특별한 실력도 늘고 특별한 비법이란 게 없네요.
실력도 늘고. 예.
그냥 배를 많이 타라.
아니, 그게, 그게 비법이죠.
아, 그게 비법이야? 배를 일단 많이 타라. 자주 와서.
경험이 노하우지.
아, 자, 괜히 물어봤습니다. <laughs>
뜰채 드릴게요. 문어 잡으세요.
뜰채를, 뜰채를 왜?
문어 잡으시라고.
에이씨.
뜰채가 와야 문어를 잡죠.
와, 어, 이 점 칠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잡았다고 완전히. 와, 사람, 사람 아주 염장을 지르는구만. 참나. 잡자.
잡을 수 있어. 투입.
십오 미터요. 저 땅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. 지금 배가 꼼짝을 안 해서.
야, 뭐 일말의 책임감 같은 거 못 느껴? 이렇게 어, 손님들이 못 잡으면은 참,
지금 막 속이 타고 있죠. 왜 안 보여요?
누가?
까매졌네.
<laughs> 참, 그, 목욕 좀 해라, 목욕 좀.
<laughs> 까매.
무슨, 무슨 속이 까매졌대.
새까매졌네. 새까매졌어. 아유.
응? 그렇지. 한마디 해야 되는데. 두 시간째 꽝입니다. 모두 다.
하자마자 바로 택도 걸렸어.
저 준철 씨만 눈먼 고기 한 마리 잡고. 기름값 아끼느라고 가까운 데서 뺑뺑 돌기 미안하니까 한 삼 분 왔네.
어. 조금 좀 움직여줘야지. <laughs>
참, 역시. 미안하니까 살짝 한, 한 삼 분 시동 걸어서 오고. 그러나 저러나 시간은 가고 인간들 좀 이따 내려주면 끝이고.
좋네. 그렇죠. 잠깐 미안해 하면 돼.
음.
그렇죠.
선장 탄핵 결의안을 내야 되겠네.
어? <clears throat> 저 내릴까요?
탄핵 결의안.
여섯 개.
이야, 손님들 고기 하나도 못 잡고 있는데, 어? 와, 참.
그건 별개죠.
고기 하나도 못 잡고 있는데 이 고무줄 안에 오백 원?
오백 원. 싸다.
완전 진짜 완전이다.
싸.
아, 이, 나도 이,
이 고무줄 하나로 채비를 다 살릴 수 있잖아요.
아, 그것도 그러네. 요거 하나로, 응?
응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채비를 살릴 수 있으니까 오백 원도 싸네.
그럼요.
응? 이 고무줄 괜찮네. 이거 애들 머리띠 고무줄 아니야, 이거.
그래요?
어, 뭐 요걸로 사야 되겠구만.
준철 씨만 좀.
저기 뭐라 말하면 안 되잖아요.
준철 씨 한 마리 잡았고, 우리 정선팀들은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네. 아니, 문어 박사들인데 왜 못 잡고 있을까?
산에서 와서 그래요. 어? 준철 씨도 산에서 왔는데.
선비 낼 돈으로 삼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사 먹으면 좋은데.
네. 아니, 삼 킬로그램 못 사죠.
아이, 입찰가로 해가지고 아는 선장한테 가면 삼 킬로그램 사.
그렇지. 이 킬로그램는 사겠네.
뭐, 무슨, 씨, 문어잡이 선장들 오늘 쉬는 날이라고, 응?
응.
크, 뭐, 아유.
아니, 문어까지 쉴 줄 몰랐죠.
아니, 문어, 문어 선장도 쉬면 얘네들이 이제 완전히 일을 할 줄 알았더니 문어도 쉬어?
그러니까 같이 쉬어버리네.
지금 안 돼 그러나?
문어를 몇 마리 풀던가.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, 아니 어제 낚시 갔다 왔는데 뭘 또 낚시 가 그래서, 아 오늘 문어 선장들 다 쉬는 날이래. <laughs> 오늘 빨리 가야 돼 오늘은. 아 그래? 문어 선장들 쉬면 잘 나와. 그래서 아 그럼 오늘 가야 돼. 그래서 하루 만에 또 왔더니만
내가 약간 이럴 것 같았어.
손님 다 받아놓고 느낌이 이럴 것 같았다.
진짜 이거는.
아, 네 시간 동안 전체 다 꽝입니다.
또 이거 통신
놀래미 좀 더 잡게 좀 더 하지 왜.
광어, 광어 치러 갑니다. 광어 치러 가자. 광어 갑시다, 광어. 강도다리 지금 알 꽉 찼네?
이게 알이에요?
크다.
어, 그게 알찼나 보다.
아니, 물이네, 물.
혹시 방송.
아이고, 에이구라, 씨. 아이고, 에이구라니. 히트.
야, 잘 잡는다.
광신. 등신 위에가 광, 광신이.
광신이다, 광신.
갑자기 얼굴에 웃음이 생기셨는데요? 어떻습니까?
아이, 기본 아니야, 기본.
갑자기 또 연타로. 네? 갑자기 얼굴에 <laughs> 웃음이. 보호공 좀 큰가 보다. 이것 좀요. 저거, 저거 가져와야겠다. 큰 뜰채.
어디 가니? 어디 가니?
일부러 큰 거 가져왔어요.
이쪽으로.
<coughs> 작은 거 가지고 일부러. 오, 괜찮아, 괜찮아.
어, 크다. 사이즈 좋다.
괜찮아. 아, 왜 자꾸만 일부러 씨,
절로 간다, 또.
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훈련시키고.
오, 사이즈 좋다. 괜찮다.
오케이. 어.
나이스!
어우.
오, 사이즈 좋네. 사이즈 좋아요.
막 집어 던지는구만. 불러주셔, 빨리. 상민이 오기 전에 빨리.
더더더더더더 증거인멸. 말도 안 하고 이거 그냥 눈빛으로. 어, 도대체, 도대체 몇 마리를 잡는 거야?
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
어?
광신 아니야, 광신.
큰가?
사십.
오, 좀 짜는데? 오, 괜찮다. 으쌰!
유.
요.
십. 뜰채를 잘 대야지 뭐.
어?
광신 인정?
오케이. 꼬랑지 날린가? 어, 왔다, 왔다.
왔다! 화이팅!
아,
물속을 이렇게 꿰뚫어 보는 걸 해안이라 그래.
그래요?
그 능력을 이제 가져야 되지.
그럼 누가 가지고, 누가 가지고 있어요?
그 한갑 넘으면 돼. 한갑 넘으면.
아까 문어 잡을 때는 안 보이셨나봐요. <laughs>
<laughs> 어, 그러네.
아, 얘네가 문어가 보호색을 띠니까 잘 안 보여, 그거는.
잘 안 보이는.
그래요, 예. 아이고, 씨, 고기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벌써 형 친구들이 대기하고 지금 가지러 온대. 부럽다. 많이 잡았는데도 졌다는 느낌이 왜, 나, <laughs> 왜 나는 거지? 뭔가 진 것 같아.
광어 많이 잡으세요, 광어.
어,
최 부장님만.
저 사시미 칼 보니까 옛날 생각나.
광어 뭐 쓸만한 거 많이 잡더라. 그러니까 다 쓸만하네. 어, 요거 두 마리하고 또.
일곱 마리 잡은 사람도 있던데.
<laughs> 대단하십니다.
지금, 지금 얘 강릉 형들이 가지러 와, 지금.
응. 문어. 내가 장원이다.
유일한 문어, 유일한 문어 한 마리.
<laughs> 칠광 안 부럽습니다.
칠광 안 부럽어. 조심히 가세요.
힘이 가요.
어? 예.
그러니까 지금 한 내가 보기에는 한 거의 제육볶음 맛집입니다.
근대국이 아주 맛있네.
오징어 볶음 맛있네.
오징어 볶음.
데미호 선장님께서 여기 오징어 볶음 맛집이라고 하시네요.
저기, 예, 이것 좀.
국물 더 드릴까요?
식당 가면은 신발 분실, 분실 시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러잖아.
응. 응.
<laughs> 고기 못 잡아도
네, 책임지지 않습니다.
책임지지 않습니다. 음, 알아서 잡으세요 이래. 그걸 딱 배 타는 데다가 적어놔.
그럼 안 되죠.
실력껏 잡아가십시오. 이러면 뭐 불만 가질 게 없지 손님들이. 신발 잊어먹어봐 식당에서. 책임지지 않습니다. 딱 써있잖아.
근데 원래 책임이 있다며, 식당에.
고기 못 잡았을 시 선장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
음.
딱 좋잖아. 고기 하나도 못 잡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아 구름 끝내주네 뭐 이러고 있어.
음.
<laughs> 오늘 구름 끝내준다, 바람도 좋고 이래. 사람들은 막 속이 부글부글한데.
나,
아, 청어알.
딱 봐도 청어구만.
역시 양념 버무려놨는데. 와. 아니 이거 언제 <clears throat> 다 먹고 추가로 먹는데?
응.
난 지금 처음 봤구만.
아.
음, 맛있네.
음.
청어알. 오독오독한데.
우리는 점심 먹어야 먹고 가.
응.
술 많이 먹고 해장할 때, 이 제사상 올리는 것 같은
네, 그러니까
응.
콩나물국.
꿈나무 좀 줘요. 이렇게.
아, 맛있어요 아주.